원장님, 티비 보면 어떤 사오십 대 연예인들은 진짜 신기할 정도로 나이를 안 먹는 것 같아요. 뭐 타고난 거다, 비싼 화장품 쓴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솔직히 뭐 다른 비법이 있죠? 진짜 비결이 뭐예요?
어, 연예인 피부의 비밀을 특별한 한 가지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그건 아니에요. 세월이 지나면서 우리 얼굴이 변하잖아요. 그때그때 우리 얼굴에 맞춰서 필요한 시술을 복합적으로 정교하게 디자인해서 받는 것이 비결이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도 연예인처럼 자연스럽게 예뻐지고 어려질 수 있는 시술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릴 건데요. 얼굴을 부위별로 나누어서 어떤 시술들을 조합해야 자연스럽고 동안으로 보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눈 근처는 우리 얼굴에서 피부가 가장 얇은 곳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얇은데 피지선도 적어서 건조하기까지 하니까 주름이 쉽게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여기에 하루 종일 눈가에 웃는 근육을 우리가 쓰게 되니까 주름이 생기기가 더 쉽죠. 흔히 까치발 주름이라고 하는 웃을 때 생기는 바깥쪽 눈가 주름은 보톡스가 특히 효과적이에요. 아주 적은 양으로도 주름이 줄어들거든요. 이마 주름이랑 마찬가지로 눈가 주름도 깊게 진행이 된 다음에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조금 시술해서 채워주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아이서마지, 아이올리지오 같은 눈가 전용으로 나온 고주파 리프팅 시술을 병행하면 더 좋고요. 이 시술들은 피부가 얇고 예민한 눈가에 맞춰서 개발된 고주파 리프팅이에요. 그래서 고주파로 피부에 열을 가하게 되면 늙고 힘없는 콜라겐을 tightening 시켜주고 또 새로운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다리미로 구겨진 옷을 피는 것처럼 피부를 조금 더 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눈 밑에 다크서클이 생긴 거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요?
다크서클이라고 묶어서 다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다크서클 하면 눈 밑이 좀 어둡다는 뜻이잖아요. 피부 자체가 좀 색소 침착이 돼서 어두울 수도 있고 여기 혈관이 비치는 경우도 있고요. 가장 흔한 것 중에 하나는 눈 밑이 꺼져서 휑하게 보여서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게 흔하거든요. 이럴 때는 그 꺼진 부분 필러로 살짝 채워주는 게 가장 확실하고 즉각적인 해결책이에요. 꺼진 부분만 정교하게 잘 채워서 그늘을 없애주는 원리죠. 그런데 이제 이 눈 밑은 굉장히 섬세한 부위라서 시술 경험이 많은 의사에게 받는 게 좋습니다. 아주 소량으로도 피부가 울퉁불퉁해지기가 쉽고요. 시술이 정말 까다로운 부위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얼굴 전체에서 필러 시술이 가장 어려운 부위 한 곳만 고르라고 하면 저는 눈 밑을 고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눈밑 부위에 해부학적 구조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고 또 시술을 정교하게 하는 그런 의사를 찾아서 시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근데 그 나이 들면 팔자주름이 생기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되게 고민인데 팔자주름에는 필러가 좋다던데 여기 필러를 맞으면 될까요?
필러가 팔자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거는 맞아요. 효과적인 시술이죠. 근데 뭐 무조건 모든 상황에 모든 팔자에 필러가 효과적인 건 아니고요. 그 팔자주름이 어떤 이유로 생겼는지 원인이 뭔지 그걸 좀 판단해서 시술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단순히 여기 코 옆에 이 부위 이제 귀족 부위라고 부르는데요. 여기가 그냥 살짝 꺼지신 분들, 이런 분들은 필러로 굉장히 효과를 잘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모든 분들이 이런 건 아니거든요. 나이가 들면 탄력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얼굴이 이렇게 처지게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좀 그런데 팔자 위쪽으로 처지면서 지방이 좀 쌓이기도 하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팔자를 개선하고 싶은데 이 처짐에 대해서는 아무런 해결을 하지 않고 필러만 계속 채우면 팔자 주름은 뭐 이렇게 펴질 수도 있죠. 근데 입 주변에 필러가 많이 차니까 얼굴은 이제 불룩해지고 오히려 전체적으로는 더 못생겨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 환자분들이 원숭이 같이 됐다, 흔히 원숭이상이라고 부르는 그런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팔자주름이 이제 얼굴의 탄력 저하와 처짐 그런 것 때문에 생긴 거다 이러면 그걸 개선하셔야 되고 리프팅 시술을 하셔야겠죠. 실로 당겨주는 실리프팅을 할 수도 있고 울세라, 슈링크, 온다, 인모드 이런 기계로 하는 리프팅 시술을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이 경우에 또 여기 지방이 너무 많으면 처지는 걸 당기는 거 이외에도 지방을 좀 분해하는 주사를 여기 팔자 위쪽 지방에 살짝 놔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한 가지 더 추천해 드리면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이 떨어지면서 팔자도 같이 처지는 거니까 전반적으로 콜라겐 양을 늘려서 탄력을 개선할 수 있는 주사 시술들, 콜라겐 부스터, 스컬트라, 쥬베룩, 뭐 레디어스 이런 시술들 하시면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을 개선하면서 동시에 팔자주름도 같이 좋아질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처짐에 대한 시술들을 하시고 팔자를 충분히 개선했는데 그래도 약간 더 개선하고 싶다 이럴 때는 이제 처진 부분은 먼저 좀 당겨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필러는 여기 소량만 사용해서 시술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에 제가 사십 대 중반 여자분을 만났는데요. 팔자주름 때문에 이 병원 저 병원에서 필러를 한 세 번 정도 맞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자기 생각처럼 팔자가 잘 개선되지 않고 오히려 얼굴은 점점 부자연스러워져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은 사실 얼굴이 처지면서 팔자 위쪽으로 지방이 쌓여서 팔자가 심해 보이는 유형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채우는 거는 좀 잊으시고 리프팅으로 개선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실리프팅이랑 울세라 이런 시술을 해보셨는데 그랬더니 팔자주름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좋아진 느낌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필러를 아주 소량만 사용해서 그림자 부분을 살짝 다듬으셨더니 정말 자연스럽고 환해졌다고 만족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복합 시술의 힘이에요. 한 가지 시술을 너무 많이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시술을 조금씩 필요에 따라서 섞어서 해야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원장님, 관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즘은 사실 나이랑 상관없이 뭐 이중턱이라던가 불독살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면이 처지는 거, 무너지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 원인은 턱선을 단단히 잡아주던 우리 얼굴의 인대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늘어지고 처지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처지면서 우리 얼굴에 있는 지방들 얼굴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이걸 개선하려면 처진 얼굴을 이렇게 당겨줄 수 있는 리프팅 시술, 그리고 턱살, 이중턱, 불독살 이런 거를 줄여줄 수 있는 지방분해 시술이 필요해요. 리프팅 시술은 정말 요즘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 생각에는 지방을 많이 같이 줄여줄 수 있는 종류의 리프팅 시술이 효과적이고요. 예를 들면 울세라, 뭐 인모드, 온다 이런 시술들이 이제 탄력 개선뿐만 아니라 지방을 줄여주는 효과가 좋아서 적합한 것 같아요. 울세라는 어떤 시술이냐, 고강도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 깊숙한 근막층에 에너지를 전달하는 시술인데요. 쉽게 생각하시면 돋보기로 이렇게 햇빛을 모으면 종이가 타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초음파를 한 점에 집중시켜서 이렇게 딱딱딱딱딱 얼굴에 근막층에 찍어주는 그런 시술이죠. 이 근막층이 뭐냐면 피부랑 지방을 받쳐주는 그런 구조물인데, 이 근막층이 수축이 되면서 리프팅이 되면 그 위쪽에 있는 우리 얼굴 피부 같이 탄탄하게 이제 올라붙는 거죠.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온다나 인모드 이런 시술은 좀 얼굴 전체적으로 벌크하게 열을 가해줄 수 있는 시술인데 지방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고요. 당연히 콜라겐을 만드는 세포가 자극이 돼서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탄력이 개선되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울세라, 뭐 인모드, 온다 이런 시술로 지방이 많고 탄력이 떨어진 턱라인의 시술하면 시너지가 나는 조합이에요. 지방량이 정말 많은 분들은 이런 리프팅 시술만으로는 좀 지방 감소 효과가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지방을 분해해주는 주사를 같이 하면 좋고요. 그런데 위에 말씀드린 시술들로도 좀 부족할 정도로 처진 분들이 있어요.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넘어가면 그럴 수 있죠. 제 생각에는 사실 실리프팅 같이 하는 거를 고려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실리프팅은 의료용 녹는 실을 써서 처진 피부 조직을 물리적으로 위로 당겨주는 시술이에요. 그리고 이제 실이 얼굴에 들어가 있으면 그 실 주변으로 자극이 돼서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탄력이 개선되는 효과까지 볼 수 있고요. 실리프팅은 이제 물리적으로 당기는 시술이니까 가장 효과가 드라마틱한데요. 그렇다고 또 이제 무작정 무리하게 당기면 얼굴형이 이상해진다거나 사마귀 같은 모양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부자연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시술자가 좀 신경을 써서 디자인을 잘 하는 거, 그리고 숙련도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마가 노화가 확 드러나는 부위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왜 그러냐면요, 이마는 얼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면적이 넓어서 눈길이 화악하기도 하고, 또 빠르면 삼십 대부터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부위라서 그런 것 같아요.
연예인들은 이마가 진짜 매끈하잖아요. 그 관리법도 되게 궁금하고 보통 나이 들면 이마주름 다 생기는 것 같은데 대체 어떻게 관리하는지 궁금해요.
어, 그렇죠. 어, 연예인분들 다 이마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나이가 들면 주름이 생기는 것도 사실이죠. 이 이마는 표정 근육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주름이 생기는 대표적인 부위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종이를 뭐 접었다 계속 편다던가 운동화, 뭐 가죽 가방 같은 거 계속 접었다 폈다 하면 점점 주름이 깊어지잖아요. 그러면 나중에는 이거를 아무리 열심히 피려고 해도 선이 계속 남게 되고요. 이마 주름도 똑같은 거죠. 뭐 어릴 때, 뭐 이십 대 이때는 표정을 지을 때만 생기는 표정 주름이었다가 표정을 우리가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오랜 세월 반복되면 나중에는 무표정일 때도 선이 남아버리는 고정 주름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이마 주름이 이렇게 깊게 바뀌기 전에 예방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시술은 바로 이마 보톡스예요. 이왕이면 주름이 깊어지고 나서 힘들게 치료하는 것보다는 예방하는 게 더 효율적이겠죠? 이마 보톡스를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간격으로 꾸준히 맞으면 주름이 깊어지는 걸 애초에 막을 수 있어요. 이마 보톡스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시술이라고 봅니다. 저도 한 삼십 대 중반부터는 주기적으로 이마랑 미간에 보톡스를 하고 있고요.
그럼 원장님, 이마 주름은 보톡스만 맞으면 웬만한 건 다 해결이 되는 건가요?
어, 그렇지는 않아요. 보톡스는 예방 그리고 초기 주름에는 효과적이고요. 이미 주름이 좀 오래 진행돼서 흉터처럼 고정이 되고 무표정일 때도 있는 주름은 보톡스만으로는 개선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더 악화되는 거를 막아줘야 되니까 보톡스는 기본으로 해주고 추가적으로 좀 다른 시술을 같이 해줘야 돼요. 주름이 이제 피부가 패여 있으니까 그걸 직접적으로 메꿔주는 필러를 소량 사용할 수도 있고요. 좀 필러가 싫으시다 이러면 자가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패인 주름을 자연스럽게 차오르게 할 수 있는 쥬베룩 같은 콜라겐 stimulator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주사들은 주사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의 세포가 더 활성화돼서 스스로 콜라겐을 만들게 유도하는 주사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패인 부분에 콜라겐이 조금씩 만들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차오를 수가 있어요. 예산이 좀 넉넉하시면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써마지, 올리지오, 뭐 덴서티, 세르프, 고주파 리프팅 기기를 시술할 수 있고요. 이거를 이마 부위에 해주게 되면 이마 전체의 피부 컨디션이 개선되고 탄력이 좋아져서 잔주름을 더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연예인처럼 동안을 유지할 수 있는 시술 방법을 부위별로 정리해 드렸는데요. 핵심이 뭘까요? 바로 이제 동안 시술이라는 건 어느 한 가지 마법 같은 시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톡스, 리프팅, 필러, 콜라겐 부스터 이런 여러 시술 도구들을 내 얼굴의 노화 상태에 맞춰서, 그리고 내 피부 타입에 맞춰서 꾸준하게 복합적으로 해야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얼굴로 곱게 나이 드실 수 있어요. 유행하는 시술을 무작정 따라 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고민해 보시고 그걸 바탕으로 나한테 꼭 필요한 시술이 어떤 건지 생각해서 좋은 조합을 찾아보시고, 또 시술 전에 혼자만 생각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받아서 시술을 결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피부과에서 절대 안 알려주는 가성비 시술 탑 파이브라는 주제로 솔직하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